오늘은 2025년 고양 국제꽃 박람회 현장에 나왔습니다. 고양국제꽃박람회 나왔는데요. 제가 고양시 브랜드 관광 상품, 고양시 관광 상품 오래전부터 활동을 하고 있어서 이번 꽃박람회 고양시 관광제품 출품을 통해서 다양한 시민과 국내 관광객들을 위해서 이 자리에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만 보고 지나치기 아쉬워서 오늘 제가 직접 라이브를 좀 켰습니다. 저 뒷배경으로 지금 매표소가 있고 출입구가 있습니다. 저 출입구 쪽으로 한번 제가 이동을 해보고요. 저희 앞쪽에 다양한 꽃 판매 하원들이 좀 있고요. 저만 보기 아까워서 한번 라이브를 켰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앞쪽에 한번 보면은 저 앞쪽으로 다양한 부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고양시 브랜드 관광 상품도 있고요. 뒤쪽으로는 출입구가 있고, 이곳에 고양시에 화원이 많은 거 아시죠? 화훼 재배처가 많고, 그 다음에 야채, 이런 농산물들이 의외로 꽤 많이 있고요. 그리고 고양시에 호수공원 있고 유명하죠. 호수공원은 오래전부터 관광지로 많이 유명이 전국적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곳에서 현재 고양 국제꽃박람회를 지속적으로 매년 하고 있죠. 그래서 아름다운 꽃들이 이 고양시에 많이 전개돼서 국내외 관광객들이 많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자, 저 앞쪽으로 한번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출입구가 핑크빛으로 해서 예쁘게 출입구를 예쁘게 잘 만들어 놨는데요. 이쪽에는 동물보호소도 있네요. 관광객들을 위해서 동물을 보호해주는 이런 공간도 있고요. 또 매표소가 있고, 자, 고양국제꽃박람회 2025년 꽃박람회가 오늘 시작했습니다. 오늘 시작을 했는데요.
자, 저 뒤에 대형 분수가 솟아오르고 있고요. 자, 예쁘게, 야, 동화 속에 궁전처럼 예쁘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예, 입구에 이렇게 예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포토존도 있고, 네, 너무 좋네요. 자, 고양시 국제꽃박람회가 오늘부터 개최가 됐습니다. 저 뒤로 대형 분수가 있는데요. 저 분수가 여기까지 바람을 타고 물방울이, 호수의 물방울이 여기까지 날아오네요. 자, 알록달록 티니핑 정원이 있네요. 티니핑. 자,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형 구조물이 있네요. 애니메이션 주인공인 것 같고요. 자, 티니핑 정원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카메라를 켰고요. 저 뒤쪽으로 네. 자, 이쪽 호수공원이 형성이 돼 있고요. 자, 이쪽으로 문화광장 정발산역, 건너편 저 뒤편이 정발산역이 있습니다. 전철역이. 저곳에서 내려서 문화광장을 거쳐서 이곳 호수공원까지 넘어오시면은 바로 출입구가 있습니다. 이곳이죠. 이번 휴일 동안 토요일, 일요일 동안, 그리고 다음 주, 다다음 주, 한 오늘부터 한 21일간 이렇게 고양국제꽃박람회를 합니다. 이곳에 오셔서 아름다운 꽃도 보고 몸과 마음 힐링 좀 하시기를 바랍니다. 많이들 스트레스 받고 계시는데 한번 이럴 때 전철 타고 오셔서 몸과 마음을 또 스트레스 푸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관람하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군요. 오늘 제가 오늘 근무가 있어서 제가 고양시 브랜드 관광 기념품 오랫동안 제가 조합을 만들어서 진행하고 있다가 최근에는 한 2년 전에 물려주고 새로운 회장이 지금 맡아서 하고 있고요. 근데 오늘 첫날이라 근무차 서로 회원사들끼리 나와서 돌아가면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이렇게 근무 계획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 한 번, 다다음 주에 한 번 이렇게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오시는 거는 3호선 전철 정발산역에 내리셔가지고 지금 보이시는 저 앞쪽에 정발산역이 있습니다. 정발산역에 내리셔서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돼요. 한 500m 되니까 천천히 걸어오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이곳 호수공원에 도착하게 됩니다. 호수공원 오셔서 다양한 볼거리, 구경거리, 먹거리 다양하게 있습니다. 저쪽으로 꽃 전시관이 있고요. 저 앞쪽에 건물이 살짝 보이죠? 그리고 이쪽으로 거리가 한 400~500m 되고요. 그리고 저쪽으로도 다양한 볼거리, 또 화훼에 관련된 꽃, 다양한 상품들이 있습니다. 저 몽골 텐트 저쪽에. 그래서 저희 고양시 브랜드 기념 관광품도 저 앞쪽 몽골 텐트에 있습니다. 오셔서 꽃도 구매하시고 관광 기념품도 마음에 드신 거 골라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쪽이 지금 보이시는 곳이 꽃 박람회장 출입구입니다. 여기가 1번 출입구, 2번 출입구 뭐 쭉 몇 개가 있습니다. 아마 오시기에는 이쪽 1번 출입구가 제일 가깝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몸과 마음 힐링 하시고 이렇게 오셔서 꽃 구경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예, 저만 보기 아까워서 이렇게 한번 라이브로 한번 켰습니다. 오늘 근무가 있어서 이곳에 나와서 근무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저쪽에 MBC가 보이고요. 저 건너편으로 정발산역, 500m 정도 됩니다. 그곳에 내려서 걸어오시면 될 듯 합니다. 이렇게 울타리가 쳐 있어서 들어갈 수는 없고 매표소에서 일반인들 구매 비용이 있습니다. 일반인 구매 비용이 있는데 구매하셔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터넷 조회해 보시면은 일반인들이 10,000원인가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전체 저기 관광 표시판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1번 출입구부터 제5 출입구까지 있네요. 그렇게 하고요. 고양국제꽃박람회 검색해 보면은 전반적으로 다 나올 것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많은 예쁜 꽃들을 담지는 못했는데요. 이렇게 공지 차원으로 한번 안내만 해드립니다.
한번 오셔서 전체적인 구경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저도 이렇게 오늘 근무가 있어서 저쪽 몽골 텐트에 고양시 관광기념품이 있어서 오늘 나와서 하루 근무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지금 회원사들이 돌아가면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진행하고요. 저희 고양시 관광상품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햇볕이 따뜻하니 딱 좋네요. 나오셔서 맑은 공기, 호수 바람도 쐬시고 하면 참 좋을 듯 합니다. 자, 고양시 국제꽃박람회 아마 와보신 분 많이 계실 텐데 요 근래 많이 움직이지 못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와보시면 다양한 볼거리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 안쪽에 한번 볼까요? 대형 버섯 모양의 조형물이 있네요. 대형 버섯 모양의 조형물이 있고요. 자, 한번 볼까요? 예, 하단을 예쁘게 잘 꾸며놨네요. 자, 이렇게 꾸며놨고요. 자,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시에 의외로 화훼 업체들이 꽤 많습니다. 보면은 장미꽃, 라일락, 예, 선인장 뭐 엄청 많네요. 예, 많죠, 꽃들. 한번 오셔서 집안 분위기도 한번 바꿔보시고 꽃을 한번 구매하셔서, 이제 여기는 제주도에서 왔어요. 제주도. 멀리서 많은 분들이 오셨더라고요. 오늘 판촉을 엄청 열심히 하셔가지고 저도 저기 한라봉을 하나 아까 사서 먹었는데요. 또 가공식품도 많이 가져오셨어요. 백합꽃도 나눠주고 아까 뭐 한라봉도 나눠주고 열심히 판촉들을 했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고 여기 제주도에서 오셨고요. 자, 고양시 관광상품. 자, 이렇게 가지 벽시, 고양시에 5000년 전에 한반도 최초 가지 벽시, 그러니까 쌀 재배를 했다는 곳이 이 고양시입니다. 그래서 가와지 이런 이미지로 캐릭터 면티도 만들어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꽃을 이용한 수저 받침도 있고 꽃 모양의 귀걸이도 있고, 자, 이렇게 풍경, 팔찌, 예, 관광 상품으로 꽃을 이용한 다양한 관광 상품들이 있고요. 자, 그리고 풍경, 예, 풍경도 있죠. 자, 가지 벽시 캐릭터 디자인으로 해서 이렇게 풍경이 있습니다. 예, 농악대 이미지, 소주잔도 있고요. 자, 가지 벽시로 소주잔을 예쁘게 만들었네요. 갈사 마사지, 예, 이런 세라믹 소재로 갈사하는 제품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볼마커, 예, 골프 치시는 분들 볼마커도 예쁘게, 이게 꽃을 아파로 만들어서 볼마커를 이렇게 한 거고요. 여성분들 또 선물용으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실제 꽃 생화를 이렇게 볼마커에 넣어놓은 거고요. 자, 그리고 팔찌도 있고요. 팔찌, 그 다음에 목걸이, 예, 여기에 꽃이 다 실제 꽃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귀걸이하고 목걸이 세트도 있고, 예, 예쁜 꽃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그립톡인데요. 휴대폰 뒤에 이렇게 예쁜 꽃을 직접 재배해서 이렇게 아파화해서 예쁜 그립톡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가지비 없이 안 된대요. 눈 건조증이 있으시면, 안구 건조증이나 눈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바이오 세라믹을 소재로 이용해서 따뜻하게 해서 안대를 사용합니다. 그러면은 건강에 안구 건조증이 있는 분들 아주 도움이 많이 되시고요. 따뜻하게 쓰기 때문에 좋죠. 그 자체에서도 원적외선이 나오고요. 그리고 아파 액자입니다. 누름꽃 액자. 이게 실제 그림을 그린 게 아니고 실제 이건 꽃입니다. 꽃. 꽃잎을 이렇게 그림 그리듯이 액자화 시켰습니다. 너무 고급스럽죠? 네, 색깔도 아주 밝고 예쁩니다. 네, 이런 누름꽃 액자, 예, 가정에 이렇게 액자용으로 비치할 수 있고, 사무실이나, 자, 그리고 자, 유리로 만든 유리 목걸이, 예, 유리공예 제품인데요. 이 안에 꽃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정말 기술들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예쁜 꽃 모양의 목걸이 펜던트, 예, 유리 목걸이입니다. 그리고 손톱깎이도 있어요. 자, 가지벽시 손톱깎이 상징물, 고양시 가지라는 지역이 있어요. 그 지역에서 가지 벽시를 최초 5000년 전에 발굴이 됐습니다. 그래서 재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지 벽시를 상징적으로 쓰고 있고요. 자, 이렇게 귀걸이도 있죠. 귀걸이. 예, 귀걸이 유리공예로 만든 귀걸이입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 자, 그 다음에 반지, 예, 유리공예품인 반지입니다. 반지, 유리공예 반지 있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이게 브로치인데요. 핀, 저기 배지, 가지 벽시 모양으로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목걸이, 예, 목걸이 제품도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제품, 제가 개발한 경추베개, 인기리에 지금 많이 판매되고 있는데요. 경추베개 이렇게 있고요. 고양시 브랜드 관광 상품으로 해서 경추베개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고양시 이렇게 마크가 있죠. 예, 이렇게 해서 고양시 관광상품 판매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근무차 오늘 첫날입니다. 오늘 첫날인데요. 첫날에 이렇게 근무를 잡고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고양시 브랜드 기념품 홍보관 이렇게 있죠. 고양시 관광기념품입니다. 그래서 고양국제꽃박람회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이렇게 다양한 꽃 종류들이 많이 있죠. 예, 저쪽으로 쭉 볼까요? 예, 이 몽겔 텐트 안에 다양한 꽃 종류, 다육 식물들 다양하게 있습니다. 오셔서 직접 구경하시고 필요하신 거 구매도 해보시고, 네, 고양시 하회연합회에서도 나왔고요. 자, 이렇게 자, 뒤에 자, 고양시 일대 관광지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킨텍스 원마운트, 현대모터스 스튜디오, 아쿠아 플라넷, 일산 호수공원, 나페스타, 애니골, 일산 방가시 초가, 그 다음에 DMZ 나들라온, 웨스턴돔, 고양 어린이 박물관, 서원흥, 북한산, 흥국사, 중남미 문화박물관, 고양향교, 행주산성, 이렇게 주요 관광지가 고양시에 존재한다는 거 잘 모르셨죠?
오셔서 오시는 김에 이런 것도 한번 들렸다가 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만 보기 좀 아까워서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라이브를 좀 켰습니다. 자, 라이브를 좀 켰고요. 자, 이렇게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고양시 브랜드 관광상품, 지역마다 관광 기념품들이 있죠. 고양시에도 이런 기념품들이 있다라는 거, 예, 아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아쉽지만 이렇게 고양시 브랜드 관광 기념품 또 보여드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금요일인데도 나오셨죠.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또 주중에 한번 또 뵙고 다음 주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